와, 내 눈. 와.
안녕 친구들, 박씨 아저씨야.
뻔피지.
자, 우리 친구들 아이돌 데뷔를 앞두고 있다고 들었어. 자, 아이돌이 되기 위해서는 우선 건강한 정신과 몸이 있어야겠지. 오늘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거야. 나만 믿고 따라오라고.
수염만큼이나 대단한 근육이었습니다.
So nice. 나의 워너비.
솔직히 그 근육이면은 선생님이 아이돌 데뷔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이제 우리 파스텔 멤버들의 기초 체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야. 리더인 앙골라 씨가 한번 아는 대로 기본 플랭크를 해보도록 할게.
Plank.
Plank, let's go!
Yeah.
Let's go!
Plank.
Plank! 아, 자, 지금 보면은 매우 지금 엉덩이가 자기주장이 매우 심해서 하늘을 향하고 있어. 자, 엉덩이 자기주장은 잠시 집어넣고, 자, 엉덩이에 힘을 준, 그렇지! 척추 중립 자세. 아주 좋아. 자, 그렇지. 아, 자세가, 아, 이분은 아주 배우신 분이야. 바로 엘리트라고 할 수 있지. 자, let's get it! 자, 좋아, 버텨! 그렇지. 자, 멤버들 응원 안 해. 지금 용배 힘들어하는데. 꽃순이. 자, 꽃순이. 자, 엎드려. 아, 엎드려가 아니라. 자, 플랭크. 자, 지금 니들 벌 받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이건 벌 받는 게 아니야. 단지 기초. 자, 넌 이름이 뭐야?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소유입니다.
고소유.
네.
자, 무소유의 정신으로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플랭크 시작하도록 해. 뭐야? 연체동물이야? 어떻게 된 거야? 이런 정신 상태로 어떻게 데뷔를 하겠다는 거야? 어? 자, 다들 일로 와. 리더, 어떻게 생각해?
기초 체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기초 체력이 필요하단 말이야. 자, 건강한 몸에 건강한 마음이 깃들고, 어? 자, 지금부터 그러면은 엉덩이를 바로 잡아주는 운동을 해보도록 할게. 자, 지금부터 중둔근 운동을 해볼 거야. 자, 중둔근 운동을 하기 전에, 자, 우선 이 밴드를 발목에 감아봐.
발목.
발목. 좋아, 좋아.
Yes.
자, 이제 이 장력을 유지하면서 발 뒤꿈치부터 한 발, 한 발.
뒤꿈치.
자, 뒷발은 급하게 오지 않아. 한 발, 한 발. 그렇지. 몸은 일자로 쫙 펴주고. 파스텔 리더 앙골라. 자, 중둔근 운동. 자, 실시. 자, 멤버들은 스쿼트 자세를 취합니다. 자, 스쿼트 자세로 자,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어허, 무릎 모으지 말고요. 자, 멤버들 죽는다. 엉덩이 힘, 장력. 그렇지. 꽃게처럼.
그렇지! 내가 바로 제철 꽃게다! 그렇지! 잘한다! 발 뒤꿈치부터 닿아야 돼. 장력을 유지하면서. 자, 옆으로. 자, 다음 소유라면 나와! 아, 좋아. 자, 다들 일어서. 그렇지. 골라.
아, 몰라.
자, 만족해?
Of course.
아, 아니야, 아니야. 이걸로 부족해. 용배 어때?
Shit.
너무 만족합니다.
만족해?
매우 만족합니다.
만족하다고.
네.
이런 작은 거에 만족을 하는 거야.
소확행.
소확행. 소근육도 확실하게 hanging leg raise. 그게 바로 소확행이야. 알겠어? 이거 좋아! 잘하면 내가 이 프로틴을 주겠어. 자, 용배! 용배! 좋아, 용배는 잘하니까 한 바퀴 더!
예?
자, 한 바퀴 더. 자, 용배 출발!
용배
용배, 용배.
자, 소유! 자, 이리 와!
프로틴, 프로틴, 프로틴.
소유! 소유! 그렇지! 아주 잘했어. 자, 그럼 이제 하체 운동과 엉덩이 운동을 해봤으니까 이제 복근 운동부터 들어가도록 할게. 자, 다음 운동으로.
얼굴 이 킥이 아니야. 둘, 셋.
자, come on! 자, 발가락 come on! 아, 미안, 냄새나. 자, 다음 사람. 자, come on! 자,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 아주 훌륭해. 자, 다음 마무리 운동. 우리 온몸을 운동할 수 있는 푸시업을 해보도록 할게. 자, 리더! 엎드려. 엎드려! 천천히 내려가. 그렇지, 늘어진다. 그 다음에 그 근육을 당겨와. 그렇지, 하나, 둘. 자, 고스나 뒷목 살짝 들어줘.
네.
그렇지. 자, 내려가. 다음. 자, 팔을 너무 모으면은 다칠 수 있어. 그렇지. 내려가. 고개 들어. 올라와. 동기 응원 안 하니?
소유야, 화이팅! 힘내, 할 수 있어. You perfect.
좋아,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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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그렇지.
자, 어때? 오늘 이렇게 건강한 몸을 만들었으니 이제 곧 건강한 마음이 깃들겠지. 어떻게 데뷔할 자신이 생겼나?
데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다음 용배.
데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하얗게 불태웠구나. 좋아, 아주 좋아. 자, 보순이.
데뷔를 안 하면 아까울 것 같습니다.
아하, 그렇지. 자, 우리 서울.
어떻게든 데뷔하겠습니다.
아, 그렇지. 이렇게 여러분 오늘 도끼도 생기고 건강한 몸과 마음을 얻어가도록 했어. 자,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내가 1등에게 이 특제 프로틴을 준비했는데 과연 누가 1등일지. 자, 기대되지 않아? 1등은 바로 용배! 앞으로도 나는 여러분이 해이해질 때 다시 돌아올 거야. 데뷔를 하더라도 돌아올 거야. 그때까지 강인하고 건강한 몸을 갖길 바랄게. 자, 그럼 안녕!
매우 강해진 느낌이 들고요. 진짜 강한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그는 악마입니까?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선생님, 법정에서 봬요.
It's alright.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아닌가?
꽃순아, 네가 메인 댄서니까 우리 좀 가르쳐주라. 나 명예 댄서라 나도 춤은 잘.